우리가 있는 이 31장에서는 모든 것을 만들 사람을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지정해 주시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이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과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기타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들을 함께 일하게 해서 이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만들게 하는 명령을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후반에 가게 되면은 12절부터 마지막 17절 내용에서는 이제까지 이야기해온 그 모든 내용들은 어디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인가 라고 말할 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해라. 그곳에서 내가 너희를 만나겠다고 하는 그 장소를 지정해 주신 말씀이라면 이제 여기서 말씀하는 내용 12절부터 17절까지의 내용은 그럼 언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느냐 혹은 언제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날에 대한 말씀, 그것을 주고 계십니다. 안식일을 기억해서 구별해서 그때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할 것을 말씀하시게 돼요. 먼저 1절부터 11절 말씀 우리가 먼저 살펴보면요. 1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을 지명하여 불러라. 그리고 6절 가서 보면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해라. 이런 명령을 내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할 일꾼을 정해주시는데 유다지파 출신의 브살렐 그리고 단지파 출신의 오홀리압을 중심적인 인물로 하나님이 정해주셔요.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이러한 일들을 감당할 만한 능력을 주시는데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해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일들을 잘 감당하도록 명령을 내려주시는 거죠. 계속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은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해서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해라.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서 만들게 해라. 이 보석과 관계된 것은 제사장이 입는 옷, 거기에 부착되는 것들과 깊이 관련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6절에 보면은 오홀리압, 브살렐과 함께 동역하게 하는 명령을 내려주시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은 6절 하반절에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 그러한 자들이 함께 이 일들을 감당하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이 뭐냐? 지혜를 주시겠다. 내가 그들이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도록 해줄 것이다.
이 표현들을 잘 보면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만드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일들이 가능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일은 사람이 한 것 같은데 그 일이 성사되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이끄시겠다, 도우시겠다, 가능하도록 하시겠다, 이런 약속을 하나님께서 더해 주시는 겁니다. 교회 가운데서 행하는 이 모든 일들도 역시 같은 원리입니다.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시게 되지만 결국 이 일을 성사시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다라는 것을 꼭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일들을 잘 우리가 되새기지 못하게 되면 이제 교회 일을 하면서 마치 내가 한 것인 양 또 앞세우고 하나님의 손길은 어디로 사라져버리고 자기가 드러나게 되는 일들이 많게 되는데 그러한 일들에 있어서 우리 대단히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성막을 만드는 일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 누구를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라. 또 그런 일들을 할 때 내가 필요한 것들을 덧붙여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데에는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관계된 일들을 행하는 이 모든 일에 있어서는 모든 일을 질서 있게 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적절하게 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구약의 성막을 만드는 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였고 또 나중에 그들이 가나안 정착을 해서 예루살렘에다가 성전을 세우게 되는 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 오늘날 주의 몸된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도 역시 동일한 원리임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3절 보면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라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씀을 덧붙여주고 또 고린도전서 14장 40절에 보게 되면은 모든 일들을 그러한 질서를 따라서 적절하게 행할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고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과 또 여러 직책들을 감당하게 될 때에는 항상 이러한 질서가 있어야 되고 또 이러한 적절함이 잘 드러나서 서로 아름답게 동요가는 자세를 가져야 됨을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만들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까지 이야기해왔던 모든 것들을 만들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데요. 본문 7절로부터 11절 상반절까지 쭉 이야기합니다. 회막, 증거궤, 속죄소, 회막의 모든 기구, 상과 그 기구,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 물두멍과 그 받침, 그리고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의복, 관유, 향, 이 모든 것들을 이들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게 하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11절 하반절 보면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이 부분도 우리가 쭉 읽어온 말씀 가운데 계속 반복되고 있는 중요한 표현입니다. 그 땅에 세워지는 이 회막은 진정한 하늘의 참 성소의 그림자와 같고 모형과 같다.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 설계대로, 내가 너에게 보여준 양식대로 너는 분명히 만들어야 된다. 이것을 대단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방의 신들을 섬기는 그 신전의 구조와 다른 것입니다. 다르고 그 모든 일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만 그것이 만들어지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만 제사가 드려졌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용납하시겠다, 받아주시겠다 하는 것을 강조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하는 예배와 섬김에 있어서도 역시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지혜나 우리의 생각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신 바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주의 몸된 교회와 성도를 섬겨가야 될 것을 역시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쭉 말씀하신 하나님은 이제 언제 그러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일주일 가운데 한 날을 구별하셨는데 그것이 제7째 날입니다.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안식하시면서 이 날을 구별하시죠. 이 날을 복되게 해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날을 구별해서 지키는 것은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맺은 언약의 영원한 표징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게 됩니다. 13절 말씀 한번 가서 보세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16절에서 가서 보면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영원한 표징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끊을 수 없는 언약을 맺으신 그 언약의 표시, 그것이 안식일을 기억해서 구별해서 거룩하게 지키는 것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방 가운데 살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됨을 잘 드러내는 것이 당시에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과 똑같이 살아가는 게 아니라 6일 동안에는 열심히 자신들에게 주어진 생업에 종사하면서 늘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고 그 가운데 하루는 자신들이 하던 모든 일들을 다 멈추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도록 그날을 지켜 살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보면은 우리가 일주일 가운데 하루가 쉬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사람은 하루를 쉬도록 하시는 그런 섭리 가운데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루를 쉬는 풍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오래된 전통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살아갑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한 주간 동안 열심히 일하고 살다가 하루는 자기들의 여가와 기쁨과 즐거움을 위해서 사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날을 그렇게 살아온 것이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은 똑같이 6일 동안을 살아가되 다른 목적을 따라 살아가죠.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살다가 하루는 우리가 하던 일상의 모든 일들을 접고 오직 우리에게 창조해 주신 하나님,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고 함께 부름받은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 또 교제하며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이 땅의 나그네처럼 이 땅에서 함께 귀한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살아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주일을 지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하나의 중요한 표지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날을 구별해서 지키게 하신 그 목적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13절 하반절에 보니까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함이다. 출애굽의 역사를 우리가 읽어왔죠. 애굽 나라의 그 강대한 나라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 하나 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능하신 손으로 그 강대한 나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을 건져 내우시죠.
그래서 그 애굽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두려우신 분인 줄 알게 하시는 겁니다. 바로와 신하들과 모든 애굽의 백성들에게, 그리고 주변에 있는 모든 족속들에게, 야, 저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가 섬기는 신들과 다르다 하는 것을 알게 한다고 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 백성들을 그의 품에 안으시고 그 백성들을 건져내시고 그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그 백성들을 지키시고 그 백성들이 살아갈 삶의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신 줄 이스라엘로 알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내가 오늘 하루를 쉰다 하더라도 내가 먹고 살 것 염려하고 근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여전히 공급해 주신다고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주 안에서 안식을 누리고, 또 저희들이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얻도록 이렇게 해주신 데 있다. 그 목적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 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이 날에 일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그들이 다 끊쳐지게 될 것이다. 엄숙한 경고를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6일 동안은 힘써 일할 것이지만 제7일은 큰 안식일이 된다. 여호와께서 이 날을 구별하셨다. 거룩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대로 지킬 언약의 표징으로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 날을 여호와께서 복주시겠다. 이 날을 즐겁게 하시겠다. 이런 말씀들을 덧붙여 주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주일을 지키는 이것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창조를 우리가 기억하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구원을 되새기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자가 되었는가를 되새기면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 성도들과 함께 참된 교제를 나누는 날로 우리에게 주신 날이다. 이렇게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 날을 잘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6일 동안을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빈둥빈둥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을 보내다가 주일을 잘 지킬 수가 없어요. 한 주간의 삶은 삶의 열매를 가지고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 될 의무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은 7일을 살지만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보면 6일을 살면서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일까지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의 삶은 더 부지런하고 더 근면하게 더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삶의 자세를 가져야 됨을 배우게 됩니다. 이러한 모든 말씀들을 이제 마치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어떻게 하시느냐. 본문 마지막 절 18절에 보니까 증거판 돌 두 개를 이 모세에게 건네주시는 겁니다. 이것은 친히 하나님께서 친히 쓰신 것이다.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다르게는 뭐라고 표현했느냐? 여호와의 손으로 기록해 주신 이 두 돌판을 모세에게 건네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두 돌판을 받아서 마침내 40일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보내고 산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마지막 절에 표현이 되어 있어요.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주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일들을 맡겨주실 때에는 일할 능력과 지혜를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당할 능력과 지혜를 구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는 자세를 언제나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날을 우리가 구별해서 그날을 지키는 것을 부담으로 여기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이기에 이 날을 지킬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온전한 주일 성수를 위해서 한 주간을 부지런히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 날들 동안 성막을 어떻게 세우고 또 그 성막에서 일을 감당할 제사장이 취할 의복과 또 그들이 행할 일들에 관하여 말씀을 주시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어간 이 말씀은 그 모든 일들을 완수하는 그런 일꾼들을 세우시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령에 충만하고 지혜로운 사람들, 주의 몸된 교회에서 일할 자들임을 저희가 배우고 교회 가운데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본성을 잘 드러내되 질서와 적절함을 가지고 잘 섬겨봉사하는 자세를 배우게 됩니다. 일주일 가운데 한날을 구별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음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되뇌이며 감사와 기쁨으로 그날을 구별해 지키기 위해서 또 한 주간의 삶을 열심으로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될 자들, 바로 저희들임을 주께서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이 말씀 마음에 깊이 새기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언약의 백성답게 힘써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며 이 하루를 살아가는 사랑하는 자녀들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셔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